후, 후,
의사가 왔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후!
의사가 왔습니다.
어려웠다.
좋아, 유물을 손에 넣었다. 짐들 챙겨, 여길 떠난다.
우리는 우주 끝까지 이놈을 쫓을 것이다. 이놈의 불경스러운 행위는 천벌을 주고 마땅해.
용암이나 피하시지 그래요? 아, 유물보관 장소를 1.4 하라고? 산에는 그런 비겁한 방법 따위 쓰지 않습니다.
약속한 좌표에 도착했는데 연락이 없습니다. 메비우스함이 도착하지 않은 듯합니다.
이상하군. 늦을 녀석들이 아닌데.
대장님, 자치령 함대입니다. 맹스크의 기함도 있고요.
하느님 맙소사.
저쪽 보호막은 꺼져 있습니다. 이거 불안한데요?
맷, 기함 옆에 갖다 대고 통로 연결해.
사령관님, 이건 바보 같은 행동입니다.
혁명 좋아했잖느냐, 애송아. 지금이 기회다.
마음의 선물이야.
뒤로 돌아 아크튜러스. 이때를 기다려왔다.
우리 아버진 여기에 없소, 사령관. 나는 발레리안 맹스크, 메비우스 재단의 주인이지. 재단을 통해 당신을 움직였고.
내가 왜 널 살려줘야 하는지 말해봐.
난 당신이 간절히 원하는 걸 줄 수 있으니까. 사라 케리건을 구할 기회를.
근데 저 리볼버에 특별한 사연 같은 거 있나? 왜 버리고 가우스 라이플 버리고 왜 리볼버로 죽이려 그러지?
당신이 모으던 그 유물, 실은 젤나가의 것이오. 그 유물이 있으면 케리건을 칼날 여왕으로 변화시킨 감염 과정을 되돌릴 장치를 만들 수 있지. 당신은 케리건과 가까운 사이였고 지금까지 살아남았어. 케리건의 수법을 잘 알고 있지. 그리고 무엇보다 케리건을 되찾을 수 있다면 무슨 짓이든 할 사람이고.
<clears throat> 아, 그런 사연이 있어요?
대장님, 진심으로 발레리안과 거래할 생각은 아니시겠죠?
왜? 내가 보기엔 끝내주는 거래인데 케리건을 사람으로 되돌려서 머리에 총알을 한 방 먹이면 과거는 깨끗이 정리하고 지갑은 두둑해지겠지.
멋대로 넘겨짚지 마, 타이커스.
차행성을 공격한다니 그건 자살 행위입니다. 애인을 되찾으려고 대원들을 사지로 내몰 셈입니까?
이건 우리만 걸린 일이 아니야, 맷. 개인적인 문제도 아니고. 이건 우리에게 찾아온 단 한 번의 기회야. 난 이 기회를 잡겠어.
그럼 어느 쪽인가, 지미? 케리건을 되찾는 거야? 아니면 끝장내는 거야?
그건 내가 결정할 문제야. 너희 둘 다 준비할 게 많지 않아? 어서 시작해.
자, 슬슬 클라이막스로 향해 가네요.
본론으로 들어가시죠.
용병 생겼냐? 밴시.
괜찮은데 그늘나게?
새 친구를 사귀셨다 들었는데 발레리안이란 그 아이.
언제 이 함선도 손 좀 봐야겠어.
한 잔 더 해도 될 것 같은.
저랑 말동 스트레스가 좀 가시네요.
뉴스를 한번 봅시다. 어서오세요, 영웅님.
안녕하십니까. UNN의 케이트 로겔입니다. 자치령의 군사 전문가들이 혼란과 안도를 동시에 느끼고 있습니다. 변경에서는 공격이 계속되고 있지만 자치령 중심부를 향한 저그의 공세는 완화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네, 정말 기쁜 소식이군요. 우리 장병들이 정말 잘 싸워줬습니다.
네, 그렇죠. 한편으로는 저그가 자신들이 노리던 무언가를 손에 넣었거나 아니면 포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인지는 영영 알 수 없겠죠.
네, 가장 빠른 뉴스 UNN이었습니다.
자, 보자. 3만원 획득. 궤도 폭격. 병영 유닛이 낙하기를 타고 도착. 낙하기는 병영에 직접 합류. 기술 반응로. 그리고 기술 반응로가 짱이지. 인정? 깔깔깔. 오. 초상화 얻었네? 네가 인류과학자야?
아, 예. 혹시 제
이 유물이 케리건을 풀어줄 열쇠라는 거군. 정말 기막힌 우연. 타이커스가 난데없이 찾아와서는 돈벌이라며 이 유물을 모으게 했으니
통계적으로 말입니다, 대장님. 그게 우연일 확률은 희박하죠. 어쨌든 이 유물에 현재 우리 과학의 한계를 뛰어넘는 힘이 있는 건 확실합니다. 칼날 여왕을 막을 만한 게 만약 있다면 바로 이게 아닐까요?
이번 고대 외계인 유물건은 내 머리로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네. 난 그저 이 유물로 그녀를 되찾기만을 바랄 뿐이야.
한마디로 이 유물을 쓰면은 캐리건을 인간으로 돌릴 수 있다는 것이. 이거 완전 사기 아이템 아니냐? 이건 뭐야? 뭐지? 수조, 빈 수조가 하나 있네? 원래 이랬던가?
그래서 뭐가 문제죠, 스완?
뭐가 문제냐고? 자네가 지금 손잡은 사람이 누군 줄 알아? 맹스크야. 여기 있는 대원들 모두 친구, 가족을 맹스크에게 잃은 사람들이라. 이제 우리 맹스크의 계략에 걸린 거야. 모르겠어?
그런 얘기는 꺼내지도 마세요. 전 무조건 할 겁니다.
인성은 레이너가 또. 레이너 인성 지렸다.
대체 내가 뭐라고 있었지? 뭔가 과감한 작전이 필요한데 오늘은 혁명이 조금 더디.
밴시. 은폐 유지시간 증가. 광역 데미지를 준다, 밴시가. 이제 뭐를 쓸까? 돈으로 뭐하지? 밴시는 세니까 밴시 정도는 쓸까? 그래, 밴시 쓰자. 용병 얼마냐?
싸울 사람은 많습니다. 돈만 잘 쳐준다면야.
아, 6만원 개비싸네? 아, 차라리 용병만 살걸. 용병만 사는 게 나았을 수도 있는데. 아닌가?
대장님, 부세팔루스에서 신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발레리안 왕자가 통신 대기 중입니다.
알았어.
정말 이래도 되겠나? 맹스크가 자네를 노리고 있다고. 분명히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자네를 칠 거야.
맹스크는 내가 알아서 해, 타이커스.
그래도 조심하라고, 친구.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내가 알아서 한다고 했잖아. 끼기 싫으면 어서 네 몫이나 챙겨서 떠나버려.
대장님, 이 동맹은 뭔가 잘못됐습니다. 누가 봐도 함정입니다.
맷, 나도 다 생각이 있네. 날 믿고 따라오게.
맹스크와의 싸움에 이제야 조금씩 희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칼날 여왕을 쫓다간 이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갑니다.
이건 맹스크보다 더 중요한 일이야. 차행성에서 잘만 하면 수십억 명을 구할 수 있다고. 수십억 명. 맹스크는 나중에 처리해도 늦지 않아.
전 동의할 수 없습니다.
자넨 내 명령을 따르겠다고 했어. 이제 와서 마음이 바뀌었다면 당장 내 함선에서 꺼져.
대장님.
오, 인성 레이너가 또 시그마 4분면.
사령관, 메비우스 재단 친구들이 마지막 유물의 위치를 알아냈다고 하오. 그것만 손에 넣으면 우리는 차행성으로 가서 케리건을 상대할 수 있어. 운이 따르길 바라오. 그래야 할 거요.
연합 부관의 기록에 따르면 타소니스 학살은 맹스크의 명령에 의해 자행된 일입니다. 이제 이 기록을 방송만 하면 됩니다. 미라한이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줬습니다. 자치령이 오딘이라고 하는 새로운 전쟁 병기를 코랄에서 공개한다고 합니다. 오딘을 가로채서 UNN 방송국에 접근하면 맹스크의 전쟁 범죄를 방송으로 알릴 수 있을 겁니다.
발할라부터 가야겠다. 에? 블린이 통신기가 뭐예요?
오딘은 현재 발할라의 기동시험장에 있습니다.
통신기 뭐 안 본 거 있어? 아, 이거?
아, 레이너 사령관. 차행성 원정에 대해 이야기를 좀 나눠요.
지금 이게 얼마나 위험한 장난인지 아나? 왜 이런 일을 벌이는 거지?
지금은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왜 아버지가 당신을 죽이고 싶어 하는지 알겠군.
질문에 대답해.
모두 내가 아버지처럼 훌륭한 황제가 될 수 있을까 궁금해하지. 하지만 난 그걸로는 만족 못해. 더 나은 황제, 더 나은 인물이 될 거란 걸 증명할 거요.
별로 어려운 일 같지 않은데.
인류 역사상 최악의 학살자를 잡아 사람으로 돌려놓는다면 그것도 악명 높은 짐 레이너와 손을 잡고 말이오. 충분한 증거가 되지 않겠어? <laughs>
난 네 계획을 위한 한낱 도구란 말이군.
당신이 원하는 걸 얻을 텐데 문제 있어?
없는 것 같군.
저 황태자는 훗날 안 죽지 쟤는? 일단 발할라부터 할게요. 오딘 탈취.
침투조 목표 지점 도착. 작전 준비 완료됐습니다. 이 작전 정말 괜찮겠습니까, 대장님?
걱정 말게. 이런 일에는 타이커스가 최고야. 다만 전투 중에 좀 흥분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전투가 시작되면 녀석을 놓치지 않게 주의만 하면 돼.
타이커스가 오딘 탈취에 성공한다면 그곳의 자치령 기지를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운이 좋으면 타이커스가 일을 벌이는 동안 신호를 차단할 수 있을 겁니다. 코랄에 소식이 전해지지 않도록 말입니다.
이 오딘이란 놈에 대해 설명 좀 해주게.
오딘은 최전방에서 장기 작전 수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초거대 보행형 실험 공성 병기입니다. 무시무시한 녀석이죠.
잘 됐군. 타이커스가 뭔 짓을 해도 고장날 일은 없을 테니.
침투조가 움직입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파괴 병기. 망령의 은폐 능력을 사용하면 대부분 유닛은 망령을 볼 수 없습니다. 망령? 그거 완전 완전 종이 비행기 아닌가? 똑같이 은폐할 수 있는데 밴시를 쓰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뭐야, 컨트롤 못하네? 타이커스, 불안한다.
자, 가자, 가자.
공격 16.
자, 다들 들었지?
자, 이건 잠입 작전이 아니야. 화끈하게 후딱 끝내버리자고.
굉장하군. 물론이지.
뭐다, 뭐가 있네.
기다리고 있었음. 이번엔
포식기.
아, 대장님, 지금 발견하신 거 있잖아요. 상당히 흥미로워 보이네요. 좀 갖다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자동 포탑 작동시켜!
아, 그런다고 내가 저걸 못 가져갈 것 같아?
이번엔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아니 잠깐만, 니 실 좀 바꾸고 가, 미친놈아.
이번엔 확실하겠지.
죽을 뻔했네.
해, 죽이는데 빨리 저걸 타고 여길 싹 쓸어버리고 싶은걸.
자리에서 기다려, 타이커스. 엄호 병력을 보내겠다.
이게 딱 내 방식이라니까.
타이커스, 정신 나갔어? 거기 멈춰! 내 말 안 들리나?
통신이 발신 전용으로 설정된 상태라 우리말이 전혀 안 들릴 겁니다. 자치령 기지가 방어 태세에 돌입했습니다.
갈수록 태산이네. 당장 기지를 세운다. 타이커스를 따라가야 돼. 너무 날뛰지 말아야 할 텐데. 바랄 걸 바라야지.
맞아, 바랄 걸 바래야지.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두둔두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딘.
성능 좀 볼까?
와. 공중 공격력 15. 공격 횟수 4. 그러니까 한 50이 넘는 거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대장님, 자치령 전투 순양함이 오딘 쪽으로 향하는 걸 감지했습니다.
어이, 잘난 친구. 망령 전투기 어때? 그거면 전투 순양함도 누워서 떡 먹기라. 우주공항에서 더 생산할 수도 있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인성 레이너.
무슨 일이죠?
타이커스한테 인성으로 털려.
기다리고 있었어. 이번엔 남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안 좋은 일인가요?
자, 수리해줘야 되지, 생각해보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로켓을 찾아내야 파괴.